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G eighty 페이스리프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나온 차량을 여러분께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요. 기존 재고들이 이렇게 있어요. 판매 조건은 네, 팔백이십만 원 또는 뭐 칠백사십만 원, 이게 차량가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차량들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차량들이 얼마나 할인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점 오, 삼 점 오 터보를 고민을 하실 텐데요. 등급이랑 옵션이 이렇게 있고 내외장 컬러가 레드나 블루 차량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그레이나 블랙 이런 차량들도 존재하고요. 네, 색상은 보시면은 태즈먼 블루가 약간 이런 색상이에요. 조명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약간씩 색상이 변하는데, 네, 그리고 젊은 분들은 레드 차량을 선호를 하시죠. 그런데 이런 차량들은, 특히 레드 차량은 여러분들이 구입하자마자 한 삼사백만 원 정도가 흰색에 대비해서 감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재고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그레이 색상이나 블랙 색상 또는 블루 색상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엔진을 보면은 이 점 오 터보랑 삼 점 오 터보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포르쉐 같은 경우는 이게 엔진 등급을 올릴 때마다 정말 몇 천만 원씩 올라갑니다. 하지만 G eighty, 저는 삼 점 오 람다 엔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선보인 삼 점 오 터보 람다 엔진, 포르쉐 파나메라랑은 당연히 비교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연비 효율도 이천팔백 씨씨 엔진이 연비가 한 팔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는데 삼 점 오 엔진이 구 점 이 킬로미터가 나와요, 리터당. 연비 효율은 어떻게 보면은 좋은 편인 것 같고, 네, 하지만 그러면 문제가 자동차세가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한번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임의로 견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네, 이런 옵션들을 더해서 팔천이백칠십칠만 원짜리 차량으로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금리는 요즘에 오 점 오 퍼센트에서 팔 점 삼 퍼센트까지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리를 잘 받으시면은 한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네, 장기 렌트는 약간 다르죠. 팔천이백칠십칠만 원짜리가 면세가를 포함한 할인가가 칠천만 원이 차량 가격으로 책정이 돼 있어서 할인가가 천이백사십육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할부로 했을 때는 제가 오 점 육 퍼센트 정도의 금리를 잡고 할인이 무려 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삼천삼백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고 월 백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인수를 하실 때 등록비 중에 채권비는 서울 기준으로 제가 작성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은 네, 여기서 공채 할인을 약간 더 할인을 받으셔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렌트사마다 다르지만 굉장히 저렴한 렌트사를 찾았어요. 보증금도 비슷하게 넣고 장가를 제가 십오 퍼센트를 잡았는데 월 렌트료가 한 백칠십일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다른 렌트사는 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만기 인수가를 십 퍼센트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월 렌탈료가 한 칠만 원 정도가 더 저렴한 렌트사가 있었어요. 사십 퍼센트를 넣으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환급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를 하셨을 때는 월 납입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왜냐면 인수 가격을 제가 많이 낮췄기 때문에 자동차세 일 년에 구십만 원씩 세금이 발생이 되게 되죠. 그리고 보험료는 제가 백이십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요즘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장가입자라고 하시면은 이 건강보험료는 제외를 시켜주시면 되고, 보험료가 나는 한 칠십, 팔십밖에 안 나온다, 나는 이십 년 무사고라서 정말 저렴하다, 자차를 포함해도 칠십, 팔십 정도가 나온다 라고 하시면은 칠십만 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 렌트는 사 년 뒤에 이 차량 가격의 중고가의 칠 퍼센트를 취득세로 납부를 합니다. 계산을 해보면은 할부는 월 백십이만 원씩 총 오천사백 정도가 들고 처음에 삼천삼백만 원을 납부를 했죠. 그래서 팔천칠백만 원 정도가 이제 포함된 비용인데, 렌트는 어떻게 보면은 팔천칠백육십일만 원이죠. 이런 것들을 안 내고 사 년간은 공짜로 탄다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렴한 편이고, 렌트사는 왜냐면 차세를 굉장히 저렴하게 납부를 합니다. 할인가도 더 많이 받고 자동차세도 영업용 차량으로 납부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저렴하죠. 그래서 제가 보험료나 건강보험료나 이 기준으로 작성을 하면은 구천구백삼십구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할부로 했을 때 이자 합계는 오 점 육 퍼센트로 책정을 했을 때 사천팔백이 할부 원금이죠. 이자 합계가 오백칠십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시불로 구입하실 분들은 오백칠십만 원 정도를 제외를 한다고 하더라도 장기 렌트가 훨씬 이득인 셈이죠. 네, 이런 차량들보다 더 저렴한 차량은 이 그랜저예요. 저도 제 차량이 팔리면은 이거를 바로 계약을 할 예정인데, 이런 차량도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만 원까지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지만 개인분들도 팔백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랜저 차량. 네, 이런 차량도 제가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제네시스가 지 구십도 이렇게 특별 조건들이 나오는 차들이 있어요. 기본 조건이 십이 퍼센트고 이런 차량들은 매일 업데이트가 됐다가 매일 사라지고 그러거든요. 어쨌든 지 구십, 지 팔십 이런 고가의 차량을 구입하실 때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여러분들이 수시로 견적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별 조건이 뭐냐, 어, 이런 차량들은 도장 불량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인수가 거부된 차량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생산 월 조건은 말 그대로 생산이 된 지 조금 오래된 재고 차량이라서 할인을 많이 해주는 거죠. 네, 이렇게 재고 할인 차량을 알아봤는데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팰리세이드 구형 이런 차량들도 현재 십 퍼센트가 할인이 들어가고 쏘렌토 하이브리드 한 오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런 할인 정보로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